안녕하세요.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매주 피규어 소식을 전해드리는 피규어 뉴스, 이번 주 소식입니다. 먼저 넨도로이드 돌로 발매가 되는 앨리스입니다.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5,000엔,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오리지널 캐릭터 앨리스가 넨도로이드 돌로 등장합니다. 이 줄무늬 스트라이프의 귀여운 원피스에 앞치마를 붙인 의상으로 등장하고 있고요. 기존의 넨도로이드와 머리 교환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돌로 나오는 화이트 래빗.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5,500엔, 사이즈는 약 14cm입니다. 오리지널 캐릭터 화이트 래빗이 넨도로이드 돌로 등장합니다. 체크 조끼가 있는 반소매 셔츠와 진한 빨간색의 세련된 코트 의상으로 등장했습니다. 기존의 넨도로이드와 머리 교환이 가능한 상품입니다. 다음은 넨도로이드 돌 의상 세트 앨리스입니다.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2,800엔입니다. 넨도로이드 돌 앨리스의 의상만 나와 있는 제품입니다. 기존의 넨도로이드 돌 제품에 적용 가능한 상품이죠. 마찬가지로 넨도로이드 돌 의상 세트로 화이트 래빗도 나옵니다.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3,300엔입니다. 넨도로이드 돌 화이트 래빗의 의상 제품으로 기존의 넨도로이드 돌에 적용이 가능한 상품이죠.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워스파이트 함대 컬렉션 등장 캐릭터고요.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19,800엔, 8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24cm입니다. 함대 컬렉션에서 엘리자베스급 전함 2번 함 워스파이트가 8분의 1 스케일로 피규어화됐습니다. 당당하게 서있는 모습을 늠름함이 돋보이도록 입체화했다고 하고요. 디테일업한 장비는 열림 상태가 조정 가능하며 포탑 또한 가동이 됩니다. 다음은 굿스마일에서 나오는 후배짱. 발매는 4월 10일, 가격은 11,000엔, 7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16cm입니다. SNS 연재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조형과 채색에 집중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부속품인 소파와 테이블도 사용감을 느낄 수 있도록 무장했다고 하고요. 교체형 얼굴 파츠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알터에서 나오는 나베랄 감마 소빈 버전. 발매는 4월 12일, 가격은 19,224엔, 8분의 1 스케일 제품으로 사이즈는 33cm입니다. 캐릭터 원안의 소빈씨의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바니걸풍의 의상으로 입체화했습니다. 슬림한 바디라인이 정중하게 조형되어 있다고 하고요. 머리와 의상은 섬세하게 그라데이션이 꾸며져 있고 투명감 있는 채색도 볼거리라고 합니다. 다음은 발매일이 변경이 된 상품입니다. 4월에서 5월로 변경이 된 상품인데요. 넨도로이드 해리포터, 해당 상품은 발매가 5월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원래는 지난주에 공개되어 있던 정보인데 영상을 만든 뒤에 나와서 뒤늦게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상이 이번 주 나오는 제품 소식들 모아본 내용입니다. 아직까지는 발매량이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특히나 알터 쪽이 매우 발매 소식이 적어서 많이 불안하게 되네요. 차라리 발매 연기 소식이 나와버리면 그냥 맘 잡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한 소식도 없고 일단은 발매 정보가 나오고 있지 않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소식들 모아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피규어홀릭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